안녕하세요. 이걸 볼래 주린이 채입니다. 벌써 일요일이죠? 저는 얼렁 영상을 만들고 일요일부터 출근이기 때문에 다시 준비를 해야 될 듯 싶습니다. 오늘은 어제 말씀드린 대로 또 다른 웹사이트를 여러분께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소개해드리기에 앞서서 저는 절대로 이 웹사이트에서 소개해준 회사가 좋다 이런 의도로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게 아닙니다. 쉽게 찾을 수 있는 자료를 토대로 여러분도 한번 읽으신 다음에 어? 이 회사가 괜찮네? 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조금 더 여러분이 인터넷이나 자료 등을 찾아보신 다음에 투자하시는 걸 권고드립니다. 꼭이에요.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먼저 구글이나 웬만한 웹사이트를 키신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치시게 되면 이 웹사이트가 나옵니다. 여기서 이 웹사이트를 클릭하게 되시면 이 웹사이트의 경우 한 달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여기에서 일하는 에디터들이 초이스를 한 회사에 대해서 설명을 해줍니다. 이번 달 같은 경우에는 18개 회사를 소개를 해줬네요. 그리고 또한 오른쪽은 거의 매일 새로운 재테크와 관련된 자료가 올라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이 18 Top TSX Stock to Buy for 2021 and Beyond 이걸 누르시게 되면 지금 여기서 일하고 있는 직원들이 본인이 생각하는 괜찮은 회사에 대해서 한 회사씩 추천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읽으면 또 어렵죠? 우리에겐 번역이 있으니까. 그럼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일하는 직원이 자기는 이 회사가 좋다, 그리고 왜 좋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줍니다. 다 본인이 생각하는 회사가 달라요. 같을 수도 있겠지만 본인의 생각이니까 다를 수도 있겠죠. 그러면 저의 경우 여기서 이런 자료들을 본 다음에 제가 마음에 드는 산업과 관련이 있다면 한 번 더 생각을 해보곤 합니다. 일단 썬코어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바로 보지 않는 편이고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께 자료를 보여줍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이 자료를 토대로 정말 쉽게 설명되어 있으니까 한 번씩 읽으신 다음에 본인이 원하는 대로 투자를 하시면 돼요. 심플하죠? 꼭 여기서 설명해 주라는 걸 무조건 들어가라는 소리가 아닙니다. 그랬다가 낭패를 볼 수도 있어요. 그러니 꼭 한 번씩 보시고 머릿속에서 생각을 해보신 다음에 어? 이런 회사가 있었어? 이 회사 좋겠다 라고 생각이 드시면 투자하시는 것도 괜찮을 듯 싶습니다. 또한 이 웹사이트에선 웬만하면 매일매일 자료가 올라옵니다. 오늘 24일이죠. 오늘 같은 경우에 올라온 자료가 많네요.
오늘 하루에만 한 10개 정도의 자료가 나와져 있는데요. 꼭 주식과 관련된 것뿐만 아니라 밑에 보시면 알겠지만 TFSA와 RRSP 그리고 은퇴를 했을 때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정말 간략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웹사이트를 거의 매일 들어와서 확인을 하는 편입니다. 여기서 이 에디터들이 설명하는 회사들이 어떤 회사인지 한 번씩은 확인을 하는데, 단점이라 치면은 반복이 많이 됩니다. 지금 같은 시대에 4차 산업이 제일 발달하고 있죠. 그럼 여기서도 설명하는 건 거의 4차 산업과 관련된 회사가 많으며 어제 설명했는데 오늘 또 나올 수도 있어요. 반복이 많이 되니까 가끔은 읽었던 내용이네 이렇게 생각이 드실 수도 있지만, 그래도 우리가 몰랐던 내용에 대해서 아실 수 있으니까 한 번씩은 보시는 것도 괜찮을 듯 싶습니다. 참고로 블랙베리에 대해서도 저는 제일 처음에 여기서 정보를 얻은 다음에 투자를 하였고, 지금 엄청나게 떠오르는 막사 테크놀로지 우주산업과 관련된 회사 있죠. 아크 인베스트에서 ETF 만든다면서 말도 안 되게 성장한 회사 있는데, 참고로 그 막사 테크놀로지 회사도 이 웹사이트를 통해서 저는 20불 초반에 들어갔다가 35불에 팔고 나왔는데 지금 엄청 후회되고 있습니다. 계속 킵했으면 좋았을 걸. 물론 개인들마다 편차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여기서 추천해준 회사를 들어갔다가 주가가 떨어졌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 꼭 한 번은 그냥 읽으면서 본인의 생각과 정리를 하신 다음에 투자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우리같이 주린이들은 쉽게 정보를 찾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이 웹사이트 같은 경우에 매일매일 자료가 올라와서 우리가 읽기에는 참 편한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 웹사이트에서는 배당과 관련된 배당주에 대해서도 여러분께 자주 설명을 합니다. 배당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는 조만간 배당과 관련된 영상도 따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웹사이트에서는 이런 광고가 많은데요. 여러분이 만약에 이걸 누르시게 되면 따로 또 돈을 내면서 가입을 하라는 소리예요. 저는 작년에 가입을 1도 하지 않았고 쓰지도 않았습니다. 가입 없이 기본 자료를 토대로만 보고 생각을 한 다음에 투자를 했습니다. 여러분 또한 그렇게 하시면 돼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당연히 돈이 많으면 처음부터 그런 유료 웹사이트를 쓰면서 투자를 하는 게 좋겠죠.
하지만 정말 소규모로 투자를 시작한 주린이라면 한 달에 유료 사이트 싼 거는 10 몇 불부터 비싼 거는 한 달에 200불이 넘습니다. 그 돈 투자 못해요. 전 못했으니까요. 그럼 꼭 유료 웹사이트 없으면 투자 못하는 게 아니라는 걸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또 제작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런 자료들 하루에 10분만 투자하시면 여러분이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만약에 정말 글도 읽기 싫다, 그럼 여기서 설명하는 회사가 뭔지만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이 모르는 회사라면 읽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겠죠. 여러분이 아는 회사라면 아니까 넘어갈 수 있는 거고요. 예를 들어 MG, 모르는 분은 읽으시면 돼요. 저는 압니다. 마그마 인터내셔널이라고 차를 만드는 회사인데 지금 자율주행과 관련돼서 지금 많이 떴습니다. 또한 만약에 여러분이 또 다른 웹사이트를 봤다고 칩시다. QBTC.U, 전 이 회사를 몰라요. 그러면 그냥 한번 읽어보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읽은 다음에 비트코인? 저는 지금 비트코인을 별로 관심이 없기 때문에 바로 패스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테슬라 STLA, 이 회사는 또 모르겠네요. 그러면 번역기 돌려서 한번 또 보는 거예요. 그럼 테슬라 모르는 사람 없으니까 패스하고요. 그 다음에 아, 이런 회사가 있구나. 그럼 이 회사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이 나옵니다. 이 설명 후에 여러분이 관심이 있으면 따로 구글에다 검색하시면서 찾아보시면 돼요. 그리고 어제 보여드렸던 investing.com과 연결해서 보시면 더 많은 자료를 볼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꼭 하나의 웹사이트만 보기보다는 저는 정말 3개, 4개, 5개까지 회사를 투자하기 전에 보는 것 같습니다. 물론 정말 무식한 방법이기도 하는데요. 지금까지는 이렇게 해서 결과가 좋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 방법을 고수하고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저의 방법이 무조건 100% 맞는 게 아닙니다. 주린이의 입장에서 저는 이렇게 투자를 하였고 지금도 계속 이렇게 하고 있는 걸 여러분께 간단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제작한 겁니다. 시간 날 때 한 번씩만 보면은 공부가 될 듯 싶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럼 하루 남은 일요일 주말 잘 보내시고요. 바로 내일부터 다시 주식시장이 시작되죠. 저는 기대를 하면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마무리 잘 하시고요. 저는 내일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이거 해볼래의 주린이 제이였고요. 그럼 안녕!